안녕하세요, 으꺄입니다. 이번 영상은 극 발리가르만다 토벌전 공략입니다. 입장 템렙은 육백구십부터 가능하네요. 우선 시작에 앞서 바닥징 찍는 법을 살펴볼게요. 숫자징은 쉐어 위치이고 A와 B징은 초반 기믹과 얼음필드에서 사용됩니다. 필드 변화가 있기까지 바닥징 위치를 설치하기 힘드실 수 있는데요. 이 부분 흠집난 곳 라인 살짝 아래에 맞춰 일, 이 번을 설치하시면 좀 더 편하리라 생각됩니다. 그럼 이제 공략을 시작해볼까요? 아이시클 스파이크. 필드의 파란색 예측 공격 무늬가 연달아 찍히고 있네요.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까요? 예측이 시작되면 두 번째부터 흐름을 확인해주세요. 우측에서 좌측으로 이동하네요. 그럼 B징 앞으로 이동합니다. 이후 빙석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빙석을 따라가다가 필드 끝까지 가지 않고 네 개째 깔린 부분에서 턴하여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중앙으로 돌아올 때도 표시해둔 화살표 뾰족한 지점이 안전위치입니다. 이 방법은 글섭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며 비록 움직임은 많지만 범위 공격을 확실히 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반대 방향일 때도 확인해 볼게요. 두 번째 예측의 흐름이 좌측에서 우측으로 이동하네요. A징 앞에 있다가 빙석을 따라가고 다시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다른 방식도 여러가지 있으니 편한 방법을 택해주세요. 리빙 디제스터. 광역 공격과 함께 필드가 변화합니다. 극 난이도에서는 화염, 얼음, 번개 총 세 개의 필드가 있으며 첫 번째는 화염 필드 확정으로 시작합니다. 트라이 스커지. 전체 공격과 함께 전원에게 디버프들이 부여됩니다. 우선 현재 진행되는 기믹부터 살펴볼게요. 중앙에 빨간색 문구로 화산의 분화가 다가온다라고 뜹니다. 필드 좌측과 우측 중 화산이 터진 곳을 확인해주세요. 해당 지역은 원형 범위 공격이 매우 크므로 많이 멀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랜덤 플레이어 발밑에 작은 원형 장판이 생기니 맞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노멀에서도 나왔던 보스의 모션 공격입니다. 모션 공격은 총 세 가지가 있었죠. 화염 필드 상태에서는 모션 공격과 함께 두 명씩 쉐어 처리가 추가됩니다. 보스가 빙글빙글 돈다면 도넛 공격.
브레스 모션이라면 부채꼴 공격, 발을 들면 원형 범위 공격입니다. 원래 영상으로 돌아와서 지금은 도넛 공격과 이인쉐어를 해야 하네요. 탱일 또는 딜러의 빙결 디버프가 발동됩니다. 카운트가 끝나기 전에 얼지 않게 움직여주세요. 마운틴 파이어. 시전이 끝나면 열두 시에 탑이 생깁니다. 이후 발리가르만다가 방향을 바꾸며 강공격을 여섯 번 합니다. 탑에는 메인 탱커와 서브 탱커가 번갈아가며 들어가야 하고 나머지 팀원은 보스 이동 방향에 맞춰 탱커 뒤로 피해야 합니다. 탱커들은 탑에 들어갈 때마다 생존기를 적절히 둘러주시고 힐러들은 보호막과 힐을 신경 써주세요. 탑 처리가 끝나면 힐러의 화염 디버프가 발동합니다. 화염 디버프는 네 명씩 화염 장판을 세 번 깔아야 하는데 한 명만 부족해도 상당히 아픕니다. 경감과 heal up 신경 써주세요. 화염 장판을 깔고 나면 나머지 네 명의 동결 디버프가 발동되니 움직여주세요. 또 한 번 화산이 폭발한다는 문구가 뜨네요. 좌우 확인 후 폭발 범위에서 멀어지세요. 바로 보스의 모션을 확인하고 두 명씩 수여 처리하며 피해주세요. 이후 마지막 디버프가 발동합니다. 번개징은 전원 산개 기믹입니다. 범위가 꽤 크니 확실히 칸 중앙에 있도록 합시다. Disaster Zone. 전체 공격과 함께 필드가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디제스터 사인. 전체 공격과 함께 필드의 화염 번개, 얼음징이 떨어집니다. 탱커 또는 힐러를 타겟으로 새로 쉐어징이 생기는데요. 좌측은 메인 탱커팀, 우측은 서브 탱커팀으로 나눠지고 쉐어를 처리하면서 팀 근처의 속성징을 전부 처리해주세요. 주의점은 맨 앞에 있는 사람이 가장 아픈 공격을 막기 때문에 탱커가 선두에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각 팀은 부채꼴 공격을 피하며 쉐어 처리 시 중앙까지 가지 않고 A와 B징 주변에서만 왔다 갔다 합니다. 원거리들은 중앙징을 먼저 처리해주세요. 징 세 개를 다 처리했다면 쉐어 마크가 남아도 데미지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투랄 Disaster. 텀이 있는 삼 연속 전체 공격입니다. 얼음, 번개, 화염 속성의 전체 공격이 진행됩니다. 마지막 화염 광역이 끝나면 도트 디버프가 붙습니다.
리빙 디제스터. 시전이 끝나면 전체 공격과 함께 필드가 변화합니다. 두 번째부터는 랜덤 순서인데 영상에서는 얼음 필드로 전환되었네요. 트라이 스커지. 화염 필드 때도 나왔던 기믹이죠. 전체 공격과 함께 디버프가 붙습니다. 탱커 두 명에게는 얼음징, 힐러 둘에게는 화염징이 붙어 있는데요. 얼음징은 광범위 원형 공격이 오기 때문에 메인 탱커는 열한 시 끝, 서브 탱커는 한 시 끝에서 맞습니다. 힐러의 화염징은 쉐어 처리이기 때문에 세 명씩 나눠져서 맞아주세요. 눈사태 문구가 떴습니다. 화면을 돌려 눈사태 범위를 확인해주세요. 이때 보스의 랜덤 모션 공격이 발동되니 안전 위치에서 눈사태를 피해주세요. 얼음 마법진들이 랜덤 위치에 생겼네요. 얼음 마법진은 각각 팔방향 직선 공격을 하는데요. 간단하게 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른 위치는 볼 필요가 없고 A와 B징만 보면 되는데요. B징 앞에 마법진이 있으면 A징이 안전위치, A징 앞에 마법진이 있으면 B징이 안전위치입니다. 이후 번개징이 발동되는데 대상자들은 자신이 늘 산개하던 위치로 이동하고 나머지는 중앙에 있으면 됩니다. 아이시클 스파이크. 처음에 나왔던 기믹과 더불어 눈사태가 같이 옵니다. 화면을 돌려 눈사태 범위를 확인하면서 빙석 공격을 피해주세요. 보스 서클 화살표 끝자락쯤에 있으면 눈사태를 피하면서도 빙석 범위를 피할 수 있습니다. 보스가 발을 들었으니 멀어져야겠죠. 이번에는 얼음 마법진이 A에 있으니 B징이 안전위치입니다. 이때 잘 보시면 눈사태도 같이 오고 있으니 바로 눈사태 범위에서 나와주세요. 프리징 더스트. 동결되지 않도록 움직여주세요. 이후 나머지 번개징이 발동합니다. 산개하는 위치에서 처리하도록 합시다. 디제스터 존. 전체 공격과 함께 필드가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아이스탈론. 탱커 두 명에게 강공격이 옵니다. 범위 공격이니 산개하여 맞아주세요. 리빙 디제스터. 전체 공격과 함께 이번에는 나오지 않았던 번개 필드로 전환됩니다.
트라이스커지. 디버프가 붙는 전체 공격입니다. 이번에는 힐러의 화염 디버프가 먼저 발동됩니다. 네 명씩 쉐어 처리해주세요. Feather Hail. 필드의 동쪽 또는 서쪽부터 거리감쇄징이 연달아 생깁니다. 첫 번째 거리감쇄징으로부터 멀어진 후 외곽으로 돌며 피하다가 남쪽에 도착했을 때 삼 번과 사 번 중 가까운 칸의 날개 하나를 처리해주세요. 영상으로 한번 볼까요? 거리감쇄징이 동쪽에서 생겼을 경우 남쪽 필드 삼 번 날개를 처리. 거리감쇄징이 서쪽에서 생겼을 경우 남쪽 필드의 사 번 날개를 처리합니다. 참고로 거리감쇄징 공격이 끝날 때마다 필드에 날개가 꽂히는데 그때마다 데미지가 상당히 아픕니다. 경감과 회복 신경 써주세요. 재앙의 낙뢰 시전이 끝나면 날개들은 전부 원형 범위로 터지게 되는데 이렇게 한 개를 처리하여 안전위치를 확보합니다. 그리고 재앙의 낙뢰 시전 때 초록색인 부유칸에 있으면 거의 즉사급으로 아프니 날개를 없앤 칸에서 대기해주세요. 탱일에게는 번개징, 딜러에게는 얼음징 디버프가 발동했네요. 얼음징 대상자는 부유칸, 번개징 대상자는 부유가 없는 칸에서 맞습니다. 보스가 모션 공격을 하네요. 발을 들었으니 멀어져야 합니다. 이번에는 죽순 기믹처럼 플레이어가 있던 자리에 원형 범위가 생기므로 있던 자리에서 나와야 합니다. 다른 모션일 때도 확인해볼까요? 브레스를 쏠 때는 열한 시나 한 시 끝으로 이동 후 브레스를 쏘자마자 나와야 합니다. 도넛 공격일 때는 도넛 범위가 사라지면 중앙에서 바로 나와야 합니다. 원래 진행 상태로 돌아올게요. 노멀에서도 나왔던 번개 마법진 직선 공격입니다. 이번에는 좌우에 나오는데 딱 한 곳 피하는 곳이 있습니다. 썬더브레스가 같이 오기 때문에 반드시 부유칸에서 피해야 합니다. 아까와 반대로 디버프가 발동됩니다. 얼음징이 부유칸, 번개징이 일반 칸에 있어야 합니다. 보스의 도넛 공격이네요. 있던 자리에 원형 장판이 깔리는 걸 잊지 맙시다. Disaster Zone. 전체 공격과 함께 필드가 돌아옵니다. Calamity Dive. 죽은 사람들이 많아서 다른 영상으로 대체할게요.
탱커 두 명은 중앙의 탑에서 넉백 무효와 생존기를 사용하고 나머지 파티원은 아래쪽의 범위에 맞지 않게 넉백 당하거나 넉백 무효를 사용해주세요. 영상에서는 대체적으로 이쯤에서 클리어를 했는데요. 이후 아픈 광역 공격이 한 번 오고 탱커가 번갈아 들어가는 탑 기믹과 두 번의 광역, 그리고 시전이 긴 투랄 디제스터가 전멸기가 됩니다. 그럼 극 발리가르만다 공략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공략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